어, 참.
아유, 키가.
<laughs> 오.
오! 됐다. 자, 지훈이 한번 보자.
우와, 우와, 뽀로로가 많네. 어, 거기도 있고, 뽀로로, 거기도 있고. 뽀로로 안녕. <laughs>
어, 카드 혹시 들고 가야 되나 싶어서.
어, 어, 뽀로로 있네.
아이고, 좋단다.
<laughs>
여기가 공간이다.
어. 아, 좋아.
좋아라, 좋아.
저렇게 좋은가? 지훈아, 뽀뽀. 뽀뽀, 뽀뽀.
뽀로로 손 잡아봐.
뽀로로 뽀뽀. 아, 예뻐 해봐. 가서. 아이고, 좋단다. 아이고, 좋단다. 아이고, 저렇게 좋아. 저렇게 좋을까? 어이, 막 구른다, 막 구른다. 아이고, 세상에나.
미치겠다. 강아지야?
저렇게 좋아?
오, 머리 안 아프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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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빼, 어, 빼줄게, 자. 우와, 어. 우와. <laughs> 귀여워. 지훈아, 그, 그게 메인이 아니야. <laughs> 지훈아. 이 장난감 진짜 장난감. 장난감이야, 장난감.
예쁘다, 도랄그네.
와, 지훈아, 이거 봐. 안지훈. 안지훈.
아니야.
했는데 너무 클 것 같아요, 바지가.
아직 아니야. 앉아볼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그래도 아이고
정작 관심 없는 저분.
어.
자꾸 입히라 입혀.
여기 앉아 있어. 못 참가.
우와.
우와.
<laughs> 귀여워.
이쁘다.
귀여워.
지훈아, 이거 바지 입어보자. 지훈아.
지훈이 천재. 아, 도망갔다.
에?
아꽁.
둘, 셋. 짠!
우와. 아, 귀여워.
아유, 좋다, 아유, 좋다, 아유, 좋다, 아유, 좋다. 이거 어, 지금 안 맞다. 음, 맞춰야 된다.
아, <laughs> 역시나.
지도 해본대.
야, 나 지훈이 자. 야! 내 이럴 줄 알았다. 뭐 치려면 지가 해야 되잖아.
지가 해야 되지. 그래, 지가 해야 되지.
어, 할머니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지훈이도 이렇게 해봐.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뜯는다.
아, 오.
이렇게, 이렇게.
너무 귀여워. 지라고. 뚜. 야.
조용히 좀 하자.
저기요, 아가씨, 아가씨.
어디가, 어디 가십니까?
에이.
짠, 토끼, 토끼야.
우와.
어디를 가느냐, 야.
치고.
어.
아이고 잘하네.
토끼야.
아이고 잘한다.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 지훈아 가봐.
쭉쭉이 안녕.
안녕해.
쭉쭉이. 어, 지훈이 먹어. 지훈이 먹어요. 아이 잘 먹어. 조카이 왜 사랑을 안 받겠노?
여덟 시 지금 오십육 분인데 벌써 이렇게 줄을 서기 시작했고요. 저희는 유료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했습니다. <laughs> 안녕. 어. 이거 한 시간을 대기해야 되는데 이거. 못 자지? 까꿍. <laughs> 이게 유료 주차장을 이용하면 이렇게 정문 바로 앞에다가 주차를 할 수 있고 애기도 있고 유모차도 있고 짐도 많아서 정문 유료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했습니다. 평일 지금 한정으로 현장 줄서기를 하는데요. 이게 스마트 줄서기가 안 돼서 이걸 미리 확인을 못 해가지고 어쩐지 사람들이 다 뛰더라.
그런 걸 해줘야 돼?
지은아, 저거 공부로 가자.
입장합니다. 꿀꿀 자고 있네. 아, 귀여워.
혼자서 만나 먹고 있어요.
우와, 지훈아 판다다, 판다. 엄마. 어. 음. 로스트밸리 대기 두 시간 실화냐고요.
왜 평일엔 스마트 줄서기가 안 되나요?
그니까.
기운자랑 하고 싶은갑다. <laughs>
<laughs> 머리 짤랑거리는 거 짱 웃기네.
네 머리가 더 잘랑거린다. <laughs> 세붙이보다.
<laughs> 깐죽깐죽 토끼.
왜 뜬뜬한데?
토끼 한 번 더 해봐. 토끼가 어떻게 해요? 아이고 잘한다.
깐충깐충 토끼. 안지윤.
일어났으면
드디어 탄다.
자세히 가까이 만나볼 수가 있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 여러분과 함께 탐험을 떠날 탐험대장 니콜. 여러분의 근데 저희가 주기적으로 예쁘게 배웅을 해주고 있고요.
낙타야, 지윤아, 낙타.
우리 친구들 엄마와 딸 건 안녕, 안녕 똘똘아 안녕. 우리 친구 똘똘해서 인사할 수 있는 친구예요. 좋아요. 자, 그렇다면 저희는 진짜 코끼리를 만나보러 빙글빙글 돌려서 가볼게요. 따라 만나볼 건데요. 우리 왼쪽에 우다라, 오른쪽에 타티 살고 있습니다. 친구들은요, 태어날 때부터 남자의 로마 약 백팔십 센티미터로 태어... 요, 여러분들 이 버스는 높이가요. 앞. 자, 우리 한번 눈으로 한번 봐주실게요. 우리 친구들 놀라. 그루는요, 갈기를 보시면 투톤이죠. 우리 그루의 특징이고요. 우리 그루 나무처럼 생긴 뜻에서 그루 어떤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장면까지 만나볼게요. 네, 우리 그리 친구들 가까이서 만나봤다면 저희는 당나귀 친구들 만나보러 배워드릴.
아, 코끼리 안 하죠. <laughs> 지윤이만 해. <laughs>
진아, 코끼리 찍는데. 우와.
우와, 들고 갈 거야, 지윤이?
어떻게 이거?
자, 나보고 자, 이래.
먹어. 아, 이게 우동하고 세트로 나오던가. 잘랐어. 아, 우동하고 세트로 나오던가, 세트.
아, 옷 자랑해. 안녕. 어, 가면 안 돼, 지윤아. <laughs> 한다, 눈을 못 떼네.
뭐해?
키퍼들이 분주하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주키퍼들의 생활 속으로 한번
홍등강 앵무새 열매라고 해요. 그런데 고개 숙여 인사 한번 드려볼까? 여러분들께 우리 페리가 먹는 이 생선, 페리가 가장 좋아하는 전갱이라는 하루에 일 킬로그램 이상의 많은 양의 생선을 먹고 있는데요. 한국 아프리카 회색 앵무새 랄라라는 친구랍니다. 네, 우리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두 번째 줄 가운데 쪽에 흰 색깔 초록색이 부끄럽게 다녀와.
<laughs> 다섯 시가 돼서야 드디어 뻗은. 잘 버텼다, 안지우. 잘 버텼다.
같이 오신 일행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최대 여덟 분, 최대 여덟 분에 맞춰 합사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손님 여러분들의 마 또한 저희 스카이크루즈 게임 사고 방지를 위해 유모차와 왜건은 다른 손님과 합승하고 있...
뭐해, 지훈아?
만약 유모차를 두 대 소지하고 계신 손님분들께서는 한 대를 접어주셔야 두 대 동시에 탑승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난리 났다. 나는 벌써 난리 났어.
지금 밥 먹고 살아났다, 지금. 카페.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여러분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 잘 놀다 가요. <laughs>
예약 전용으로 운영됩니다. 원활한 파크 이용과 예약을 위해 입장 전 어플을
한 시간 기다리고 뻗음.
어, 기린도 봤지.
지훈아, 재밌었어? 지훈아,
계속 미련이 남았어.
재밌었어요?
네, 기린도 봤어요.
지훈아, 코끼리 어디 있었어? 뽀뽀하고.
아이고, 이뻐.
코끼리 아이 예뻐. 네, 다가 백 개겠어.
아, 이거 보자.
아, 예뻐.
지훈이 거야?
아, 예뻐라.
우와. 아, 잘라고?
할머니 갖고 갈까? 이게 누구야?
야.
할머니 거야?
장꾸, 장꾸 나와라. 장꾸 나와라, 오바. 장꾸.
금지되어 있습니다. 같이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정류권
어른들이 그렇게 해서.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행 모두 이용권을 소지하신 분들은 이 번에서 육 번까지 게이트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